진짜 덥죠?
네.
받으셨나? 뭐?
에? 아니, 아무것도 못 받았는데.
비밀인가 이거? 비밀이네? 내가 괜한 말을 했나? 뒤에 잘 보여요? 잘 들려요? 잘 안 들려요? 이 정도면 잘 들리겠어요? 내가 오늘 무대 의상 공개가 먼저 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예, 그래서 일단은 사복을 입고 왔습니다. 살짝 실망하셨나요?
너무 좋아!
괜찮아요? 약간 좀 더운 날이니까 시원해 보이려고. 나는 거절하지 않아. 시원하게. 아,
좋겠다.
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? 네. 이제 혼자서 알아서 잘하죠?
이마트. 아이고, 예쁘다.
야, 기자회견하는 것 같네. 쇼케이스 할 때 생각이 났습니다.
선물 뭐예요?
저희 선물 있어요?
와, 진짜 몰랐다.
자, 선물은 저희가 여러분께 드릴 첫 번째. 잘 보이시죠? 모르겠네. 보시면은 이렇게 쿠키예요, 쿠키.
이민혁이다!
그리고 다람쥐 모양의 쿠키랑 도토리 모양의 쿠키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첫 번째 선물이고, 두 번째 선물은 reusable 텀블러. Save the Earth. 지구를 지켜주세요. 네, 텀블러 사용을 더 적극적으로
이민혁.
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텀블러 선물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정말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신 여러분을 위해서지만
아, 귀여워.
손 끝에 제 얼굴이 들어가 있네요. 네, 홈 스페셜. 아, 교체 손교체해드릴 수 있도록 네, 저희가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. 와, 진짜 오늘 오길 잘했다, 그쵸? 네. 아유, 배고파. 궁금한 거 있는 분? 질문지가 다 직접 작성하신 거예요?
네.
이미. 자, 그러면은 오늘 또 코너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었어요. Q&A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몇 개 하면 되죠, 오늘?
다.
다요?
다요.
밤새 해야 될 것 같은데. 많이 뽑았어요, 지금.
가보자고.
한 번 뽑으면 너무 중복인 거 아니야? 이민혁에게 전하는 Q&A 콘서트 스포를 해주세요! 스포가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?
안 해봐서 몰라요.
유출? 아, 넌 나의 봄이야 이외에 안무가 있는 수록곡이 있습니다.
와.
예. 어떤 곡일지 궁금하시죠?
네.
여기까지.
아.
지겹게 들어도 계속 듣고 싶은 칭찬 한 가지는? 칭찬? 칭찬은 모르겠어. 이거는 내가 어릴 때부터 유독 말하려니까 또 어이가 없고 부끄럽네.
섹시하다.
섹시하다! 최강 섹시!
약간 좀 거의 이 정도면은 이민혁이 멜로디한테 섹시 라이팅 하고 있어. 10년째 섹시 라이팅 하고 있는 중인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 이거는 뭐 언제나 들어도 기분 좋은 얘기고 그렇습니다. 그거랑 별개로 칭찬 말고 항상 들어도 기분 좋은 말은 사랑해. 진짜 진지하게 콘서트 컨셉 완전 섹시하게 할 생각 있냐고 질문지에 적어주셨어요. 괄호에다가 나 변태 아님이라고. 아, 근데 이거는 늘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뭐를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 막 선배님들 중에 성인 콘서트 뭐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? 정말 섹시한? 저 질문자예요? 뭐 언젠가는 할 계획이 있는데 만약 그거를 생각하신 거라면 이번에는 아니지 않을까. 예, 이제 우리 멜로디 여러분 미성년자분들도 계시니까 많이 입장하셔야 되니까 그들이 다 어른이 됐을 때 언제요? 뭐라고요? 아, 나는 나이 60인데도 미성년자 팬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? Oh my. 그래? 그러면 내가 보여줄게. 60대 섹시한 게 뭔지. 큰일 났네. 아무튼 그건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혁아, 이번 응원법 만들 때 에피소드 있어? 너무 멋있어. 항상 응원할게. 하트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에피소드는 없고 어떤 식으로 응원법 만드는지 궁금하시죠?
네.
제가 그거를 촬영으로 담아놨어요. 실시간으로 그 응원법 만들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끝나는 순간까지 다 녹화를 해놔가지고 생각보다 길지가 않습니다. 응원법 원래 후딱 만들거든요. 진짜 오래 걸리면 20분, 짧게 만들면 50분 안에 만드는 게 보통이라서 그 영상이 추후에 아마 공개가 되지 싶은데 이런 식으로 응원법을 만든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별거 없어요. <laughs> 재밌습니다. 다음 질문 읽어볼게요. 약간 라디오 하는 것 같은데?
자, 다음 질문, 사랑해요. 하트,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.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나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, 앨범이 계속 밀린 거. 작년 진짜 한 10월인가부터 내가 스포를 했는데 진짜 5번 6번 밀렸어요. 그러니까 내가 민망해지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은 뭐 BTOB 활동 때도 그렇고 올 때마다 솔로 언제예요, 언제예요 이렇게 힌트라도 주세요, 눈치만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내가 힌트를 드렸는데 또 밀리고 힌트 드렸는데 또 밀리고 이러니까 내가 약간 양치기 소년이 돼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굉장히 민망했고 <laughs> 조마조마했고 <laughs> 예, 뭐 지금에서야 재밌는 에피소드가 됐는데 당시에는 되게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텐데 미안하더라고요. 작년 11월에 원래 처음에 나오기로 했다가 3월 말에 나오기로 했다가 4월 초에 나오기로 했다가 5월에 <laughs> 나오기로 했다가 6월에서도 또 한 1, 2주씩 한 번씩 더 밀리고 막 이런 식으로 일정이 계속 변동이 돼가지고, 근데 다 좋은 컨디션에서 가장 좋은 상황으로 컴백을 하는 게 맞으니까, 예, 회사랑 계속 조율을 했거든요. 그래서 회사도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지금 가장 HUTA랑 어울리게 뜨거운 시즌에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기다린 만큼 행복하죠?
네! 행복해.
뭐라고요?
행복해.
<laughs> 정색한 거 아니에요? 이다정 씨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다정했나? 태어날 때부터는 뭐 기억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어릴 때부터 성격이 굉장히 유했던 건 맞아요. 그래서 부모님의 가정교육 덕분이 아닐까. 이제 뭐 상대방을 많이 신경 쓰고 배려하고 이런 게 어릴 때부터 좀, 네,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연스럽게. 네.
이민혁에게 전하는 Q&A. 타이틀곡 말고 이 앨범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? 사실 이거는 시기별로 계속 바뀌어요. 뭐 앨범 준비한 지 거의 1년여가 됐기 때문에 저의 안에 최애곡이 그때그때 계속 달라지고 있는데 최근에 최애곡은 I'm Rare입니다. 예. 또 이 더운 날씨에 좀 들으면은 속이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드라이브 할 때 좀 많이 듣고요. Hey guys, do you know about me? I think you don't know about me. 내 마음 밀어 잠금 해줘 room to the top to want to waste. 네, 가장 최근에 최애곡은 I'm Rare. 12곡이 순서대로 바뀌어가면서 계속 최애곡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 Stay를 한국어로 번안해 주셨는데 앞으로 한국어에서 일본어 혹은 일본어에서 한국어로 또 번안해 주고 싶은 곡이 있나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원래 이렇게 6월 27일 뜨거운 날씨에 나올 걸 알았으면 나츠노 니끼를 번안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한곡을 해야 된다면. 예, 여름일기를 한국 제목은 여름을 그려요였어요. 여름을 그리다. 여름을 그려요 이렇게 하거든요. 뭐 이 뜨거운 날씨랑은 딱 어울렸을 것 같은데 언젠가 또 기회가 된다면 그 노래도 한글 가사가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사실은 녹음만 하면 되거든요. 또 일본어 번안도 일본 앨범이 나오게 된다면 항상 일본 멜로디 분들하고 얘기했던 게 있어요. 나츠노 니끼 나왔으니까 이제 후유노 니끼 나와야 되지 않냐. 겨울일기로 할 때 이제 또 고민을 해봐야겠죠. 그 감성이랑 어울릴 만한 노래로. 끝눈 하면 되겠네. 딱인데? 끝눈하고, 그리고 사실 후유노 니끼를 생각하면서 만들어둔 발라드가 이미 있어요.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더 뽑으면 되나요? 안 돼요? 안 된대요. 왜냐면 여러분 이제 무대 보러 가야지.
아니에요.
아니에요? 무대 안 볼 거야? 마지막? 마지막. 마지막 그럼 2개.
3개.
3개.
5개.
그래, 한국인들 3세판 3개. 국룰.
3개.
가서 또 마무리 해야 돼가지고 아직 메이크업이랑 완성을 안 해서. 오빠가 추천하는 운동할 때 들으면 완전 힘나는 곡이 뭔지 궁금해요. BTOB 곡, HUTA 곡 제외, 오고민, 오사민. 오늘 음중무대도 푸시자용, 솔로 활동 화이팅! 운동할 때 좋을 노래. 그 센터에서 항상 노래를 틀어주거든요. 저는 그거 들으면서 하거든요. <laughs> 들으면서 하기 좋은 노래. 야, 전 그냥 요새 아이돌들 노래 듣는데, 제가 라디오 DJ가 된 다음에 아이돌 노래를 이전보다 훨씬 더 열심히 듣고 있어요. 그 게스트로 나오시는 분들 앨범을 다 들어보고 막 해가지고. 근데 진짜 좋은 노래들이 많아요. 수록곡들 중에서도. 뭐 한 곡 정도 그 에이티즈의 로키, 제목 로키 맞나? 홍중이가 작업한 노래인데 굉장히 힘이 나고 운동할 때 듣기 딱 좋을 노래예요. 그 로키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작업한 노래인데 BTOB 민혁 HUTA 제외라고 했으니까 이번 활동이나 다음 활동에서 입어보고 싶은 의상 있어요? 뭐가 좋을까? 사실은 뭐 의상 부분은 웬만한 거 다 입어본 것 같아서 다음 앨범이 만약 나온다면 그때 그쯤에 또 유행할 만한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트렌드. 멜로디가 좋아할 만한 거는 꼭 한 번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네. 계속 또 새로운 게 생기니까 그런 거 있다면 한번 도전해볼게요. 마지막입니다. 민혁 오빠 뮤비 TMI 또는 녹음 비하인드 궁금해요. 녹음 비하인드는 일단 수정 녹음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아무래도 작년부터 앨범이 밀릴 때마다 밀리는 동안 모니터를 계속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안 들리던 게 자꾸 들리는 거야. 11월에 나왔으면 그냥 그 상태로 세상에 나왔을 텐데 계속 나 혼자 모니터 모니터 하다 보면은 마음에 안 드는 게 계속 생겨. 그래서 수정만 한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한 것 같아요, 앨범을. 그래서 좀 회사 제작진 분들을 많이 괴롭혔던 기억이 있습니다. A&R 분들께 죄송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아니 뭐 다 월급 받으면서 일하시는 거니까. 저 그거 다, 그거 수정 녹음하는 것도 다 제 돈이에요. 뭐 이용비랑 이런 거. <laughs> 근데 아무튼 이거 장난이고, 그래서 욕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세상에 나오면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. 근데 한번 꽂히면 그것만 들린다고. 노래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놨어도 아쉬운 것만 들려. 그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. 뮤비 TMI는 이제 장소가 굉장히 멀었는데도 불구하고 멤버들이 현장에 와준 거 다 아는 얘기인가 이거? 예, 여기까지입니다. 별다른 TMI가 없네요. 뮤비 TMI가 항상 컴백 때마다 있는 질문인데 항상 뭐 별게 없어요. 멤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질문인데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또 음악방송 하면서 미니 팬미팅을 가져봤어요. 그쵸?
네.
이제 여러분의 이렇게 에너지를 받아서 잠시 후에 있을 무대도, 컴백 무대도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
네.
혹시 여러분 응원법 조금 피드백 된 거 알고 계세요?
네.
어디 수정됐는지 알고 계세요? 네?
알려줘.
다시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한번 서치해보세요. 누군가가 올렸을 거야. 어제 사인회에서 제가 피드백 해드렸는데 랩 부분 푸짐이 들여던 다들 목소리 작아지더라고. 푸짐이 들여던. 그리고 I 할 때 좀 자신감 있게 하기. 이 목소리도 이쁜데 왜 자신감 있게 안 해? 예쁜데. 그리고 뒤에 이제 브릿지 파트, D bridge에서 오오오 이거를 한 옥타브 높여서.
에?
안 높아. 여러분 I 하는 음역대랑 비슷해요.
에? 예?
안 높아?
조금 높은 것 같아.
그게 매력이야. 응원법은 원래 소리치는 거잖아. 그죠? <laughs> 예, 저한테는 이제 I 이걸 가성으로 하지만 여러분한테는 가성은 낮으니까 이제 그 음역대로 한 거거든요, 일부러. 오늘 응원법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.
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면서 마칠까요?
네.
마무리, 화이팅 하고 저희 포토 타임 한번 가질게요.
네.
하나, 둘, 셋!
화이팅!
이렇게. 이건 내가?
네?
내 걸로?
섹시 포즈.
어?
섹시 포즈.
섹시? 아, 섹시는 원래 뭔가 하려고 하면 안 돼.
섹시한 표정.
와, 화보다, 화보.
원래 섹시는 뭘 하려고 하면 안 돼. 은은하게 나와야 되거든요. 이건 화보요? 아, 이건 화보라고? 아, 더워.
민혁 씨 왼쪽도요, 왼쪽도. 왼쪽도요.
기자님들 어디서 오셨어요?
<laughs>
어느 정면?
아, 같이 나올 수 있게.